네이비실의 일원이 되는 건 어떨까요? 엘리트 미 해군 부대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눈에 띄지 않게 침투 작전을 수행하는 세계 최고의 부대 중 하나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이 부대에 들어오는 건 꿈만 같은 일일 거예요. 이 테스트를 해보시고 답에 따라 여러분이 점수를 매긴다면 제가 무언가 말해줄 수 있을 것 같네요. 결과는 영상의 마지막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 번. 여러분의 시력은 어떤가요? 안경이나 렌즈를 착용하고 있다면 벗고 대답해보세요. A. 일 점 영 이상, B. 일 점 영 정도, C. 그다지 좋지 않다, D. 법적으로 운전이 불가능할 정도다. 대략 삼십오 퍼센트의 성인만이 자연적으로 일 점 영의 시력을 가지고 있으며 상대적으로 시력이 이보다 더 좋은 경우는 드뭅니다. 사람이 가질 수 있는 가장 좋은 시력은 이 점 오이지만 굉장히 드물기 때문에 대부분의 시력 검사표는 그 정도를 테스트할 수 있도록 되어 있진 않죠. 이 번. 이 분 안에 윗몸 일으키기를 몇 개나 할 수 있나요? A. 백 개 이상, B. 오십 개에서 백 개 사이, C. 오십 개 미만, D. 윗몸 일으키기라뇨? 대단하십니다. 도전해보고 싶다면 잠시만 시간을 드릴게요. 이 영상을 멈추고 해보세요. 가슴을 바닥에서 무릎까지 완전히 숙일 때만 인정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발을 바닥에 단단히 고정시키고 약 이십오 센티미터 너비로 벌리는 것도 중요하답니다. 삼 번. 이 분 안에 팔굽혀펴기를 몇 개나 할 수 있나요? A. 백 개 이상, B. 사십이 개에서 백 개 사이, C. 사십이 개 미만, D. 꼭 해야 하나요? 팔굽혀펴기는 단순하면서도 상체 운동에 매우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평균 이십 세에서 이십구 세 사이의 성인 남자는 보통 한 번에 열일곱 개에서 스물아홉 개의 팔굽혀펴기를 할 수 있죠. 같은 연령의 여성의 경우는 평균 열두 개에서 스물두 개 사이입니다. 사 번. 쉬지 않고 턱걸이를 얼마나 많이 할 수 있나요? A. 이십오 개 이상, B. 육에서 이십오 개, C. 여섯 개 미만, D. 배변 훈련은 마쳤기 때문에 턱걸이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온몸의 체중을 팔의 힘만으로 들어올려야 하기 때문에 친업이나 팔굽혀펴기보다 훨씬 힘든 운동입니다. 미국인의 평균을 살펴보면 성인 남자의 경우 구십 킬로그램, 성인 여자의 경우 칠십칠 킬로그램에 달하죠. 대부분 신병들은 훈련을 시작할 때 세 개에서 아홉 개 정도를 하며 열여덟 개는 굉장히 뛰어난 수준입니다. 오 번. 긴 바지를 착용한 채 멈추지 않고 미식축구 경기장 약 이십육 개 길이인 이 점 사 킬로미터를 얼마나 빨리 달릴 수 있나요? A. 구 분 삼십 초, B. 구 분 삼십 초에서 십일 분 사이, C. 십일 분 이상, D. 회사에서 칼퇴하는 것도 인정되나요?
긴 바지는 좀 이상하면서도 구체적인 요구사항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두 가지 이유로 중요한 요소입니다. 첫째는 더 견고하다는 점이고, 두 번째는 네이비실은 반바지를 입고 달리지 않는다는 거죠. 평균적으로 이십 세에서 이십사 세의 남성은 일 점 오 킬로미터를 달리는데 구 분 삼십 초가 걸립니다. 이 점 사 킬로미터당 대략 십사 분 십오 초 정도가 소요되는 셈이죠. 어떤 연구는 남성들은 단거리에 강하지만 여성은 장거리 달리기를 훨씬 더 잘한다는 걸 보여줍니다. 육 번. 한 번에 사백오십칠 미터를 수영하는데 얼마나 걸리나요? 이건 올림픽 수영 경기장 길이의 열 배, 축구장 다섯 개의 길이에 해당합니다. A. 구 분 삼십 초, B. 구 분 삼십 초에서 십이 분 삼십 초 사이, C. 십이 분 삼십 초 이상, D. 전 개헤엄만 칠 수 있는데요. 답을 고를 시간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좋아요. 평균적으로 수영으로는 시속 약 삼 점 이 킬로미터의 속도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구 분이 조금 넘는 시간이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속도를 끝까지 유지할 체력이 없죠. 자, 만일 쉬운 일이었다면 테스트하지도 않았을 거예요. 이렇게 먼 거리를 수영할 수 없다고 말하는 것은 전혀 부끄러운 일이 아니에요. 이제 점수를 계산하기 전에 네이비실의 자격을 자동으로 박탈당할 수 있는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오직 미국 시민만이 네이비실이 될 수 있습니다. 다른 해군의 직업들은 이러한 요구 조건이 없지만 네이비실만 그렇습니다. 또한 이십팔 세 이상이라면 시험을 볼 수가 없고 시력이 나쁘거나 색맹인 경우에도 자동적으로 자격을 박탈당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네이비실은 다른 해군 요원들보다 훨씬 더 상세한 신원 확인을 거치게 됩니다. 아마 여러분이 열두 살에 훔쳤던 껌에 대해서는 알아내지 못하겠지만 네이비실은 보안에 관해서는 군인이라기보단 스파이에 가까운 대접을 받게 되죠. 이제 다른 건 제쳐두고 총 점수에 대해 이야기해보도록 합시다. 얼마나 좋은 점수를 얻었는지 댓글에 남기는 것도 잊지 마세요. 거의 A를 받았다면 축하합니다. 세계적인 선수 중 한 명이셨군요. 네이비실보단 올림픽을 위한 훈련을 해야겠네요. 하지만 실제로는 신병들이 신병훈련소에 입소할 때 해내야 하는 것들이 있죠. 그때까지 광범위한 훈련 프로그램을 이미 끝내게 될 거예요. 자, 거의 B를 받았다면 그래도 여러분은 여전히 특수부대의 인재가 될 수 있을지 모릅니다. 네이비실의 훈련은 극도로 어렵기 때문에 체력 단련의 정점에 달한 후보생들만이 네이비실의 일원이 될 수 있는 거죠. 네이비실이 되려는 모든 사람들은 신체 선발 시험, 즉 피에스티를 통과해야만 합니다. 합격 점수를 받으려면 십이 분 만에 사백오십칠 미터를 수영할 수 있어야 하죠. 이는 이 영상의 길이보다 약간 더 긴 시간 안에 수영장 열 개를 헤엄쳐야 한다는 의미죠. 더욱이 신병들은 적어도 각 이 분 안에 팔 굽혀 펴기 사십이 개와 윗몸 일으키기 오십 개를 해내야 합니다. 턱걸이에는 제한 시간이 없지만 최소한 여섯 개는 해야만 하죠.
그리고 이건 훈련을 위한 최소한의 요건일 뿐입니다. 또한 여러분은 오직 한정된 자리를 놓고 모든 다른 후보생들과 경쟁을 해야 하죠. 모든 질문에 A를 받았다고 해도 이 프로그램에 합격한다는 보장을 할 수는 없습니다. 대부분 C나 D를 받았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세요. 네이비실에 지원한 거의 모든 사람은 이미 해군의 기본 훈련을 마쳤을 겁니다. 영화를 기준으로 생각해본다면 몸 상태를 좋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에게 소리치고 있는 화가 난 훈련 담당 하사관보다 좋은 건 없을 것 같네요. 전체 해군의 절반가량이 입대를 할 때 네이비실의 일원이 되는데 관심을 보입니다. 일 년에 약 이만 명의 지원자들로 천 명만이 네이비실 훈련을 받게 되는 거죠. 두 달의 심사 과정이 끝난 이후에 신병들은 삼 주간의 준비 기간을 거친 후 점점 더 어려운 신체 단련 훈련을 받게 됩니다. 그 후엔 십사 주간의 다이빙 훈련과 전투 훈련을 받아야 하죠. 다음은 삼십팔 주의 자격 훈련의 마무리로 삼 주간의 낙하산 훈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지구상에서 육체적으로 가장 힘든 일 년 이 개월의 훈련 및 평가의 기간일 겁니다. 신병훈련소에 입소하는 천 명의 지원자 중 적어도 칠십오 퍼센트가 실패하거나 프로그램에서 탈락하게 될 겁니다. 네이비실 훈련을 마치게 된다면 여러분은 꽤 인상적인 몇 가지의 기술을 습득할 수 있을 거예요. 스쿠버 다이빙, 패러슈팅, 그리고 폭발물을 다루는 기술 사이에 필요한 것은 제임스 본드 빙고를 완성하기 위한 말을 골라내는 코스뿐이겠네요. 네이비실은 비행기, 헬리콥터, 보트 그리고 잠수함에 배치되기 때문에 거의 모든 곳에 있는 거나 다름없죠. 해상, 육상, 그리고 공중에 착륙하는 능력은 매우 중요해서 사실상 물개를 나타내는 실이 상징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죠. 그냥 말장난이었어요. 네이비실은 정말 대단하죠. 네이비실의 또 다른 멋진 능력은 한 번에 이 분에서 삼 분 동안 숨을 참을 수 있다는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 분만 지나도 의식을 잃을 위험이 있지만 네이비실의 훈련은 요원들이 일반인보다 두 배에서 세 배까지 숨을 참을 수 있답니다. 이렇게 오래 숨을 참는 건 한마디로 호흡 운동과 유별나게 뛰어난 신체의 조합으로 이루어진다고 말할 수 있죠. 확실히 이 능력은 실제로 사용될 것 같이 보일지도 모르지만 물속에 더 오래 머무르는 것은 이 훈련의 유일한 장점일 뿐입니다. 네이비실은 산소 없이도 삼십 초 동안 활동할 수 있어야 하지만 실전에서 이런 기술이 필요한 경우는 드물기 때문이에요. 네이비실은 정신적인 장벽을 무너뜨리는 방법으로 숨을 참는 훈련을 하는 건데요. 때때로 물속에서 숨을 참으며 신발끈을 묶는 것 같은 훈련을 한답니다. 이는 물속에서 수압을 견디며 침착함을 유지하고 심해 다이빙을 위해 자신감을 키우기 위한 훈련이 아니에요. 그러니 절대 집에서 따라하지 마세요. 공인된 네이비실도 교관이 없이는 이 운동을 하지 않도록 되어 있죠.
이 영역은 프로들에게 맡기자고요, 여러분. 음, 여러분께 이번 네이비실 테스트 점수를 공개하지는 않겠지만 제 터프함은 음료수를 한 손에 들고 벌컥벌컥 물개처럼 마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꽤 괜찮은 터프함 아닌가요? 그쵸? 오늘 새롭게 알게 된 것이 있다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친구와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여러분이 즐길 수 있는 다른 영상들도 있어요. 왼쪽, 오른쪽 중 하나를 클릭하시고 밝은 면과 함께하세요.